주제 적으면 소리내어 읽게 하는 교육의 가치. 소리내어 읽게 하는 교육의 가치. 그다음에 화살표하고 궁극적 목표는 자녀가 독립적이고 자신감 있는 독자가 되도록 돕는 것이므로 부모가 제공하는 도움의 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줄어들어야 함. Although almost 거의 all 모든 the reading 읽기는 we do부터 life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읽기가 s 주어고 is가 뒤에 동사지. 단수니까 is. 우리가 we s, do v, in everyday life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거의 모든 읽기는 is actually 실제로는 done 이루어진다. silently 조용하게 이루어진다. 조용히 조용하게 이루어지지만 이루어질지라도 한번 끊어주고 there is 유도부사 나오지. still 여전히 value 가치가 있다. 단수니까 is로 잘 받았고 in having have 사역동사 목적어 a child 목적보어 read 동사 원형 잘 왔지. 아이한테 읽게 하는 거 aloud 크게 소리내어서 to an adult 어른을 상대로 sometimes 때때로 소리내어 읽게 하는 거는 가치가 있대. Listening 듣는 것 to a child 아이가 read 자녀가 읽는 것을 듣는 것은 enables가 동사지. Enable A to B 나오네. A가 B 하도록 하다. A parent 부모로 하여금 자녀가 읽는 것을 듣는 것은 부모로 하여금 determine the range 범위를 determine 측정하다. 측정할 수 있게 한다. skill 능력의 범위를 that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어떤 능력의 범위? 아이가 S, has V, 이미 acquired 습득한, 습득하다 이거요. 습득한 능력의 범위를 측정할 수 있게 한대. For example 연결사 네모하고 예를 들면 it is 주어 동사 it is possible 가주어 진주어네. 예를 들면 it is possible 가능해 to use 사용한 아 to judge 판단하는 거. 판단하는 것이 당연하다. 가능하다. 뭐를 판단하는 거? whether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일단은 가로치고 엄청 길지? 판단하는 것이 가능하다. Whether 첫 번째 나올 거야. 일단 1번 whether. 뒤에 보면은 2번 whether 나오지. 좀 더 가면 3번 whether 나와. Panic. 그 다음에 4번 whether도 나오고 그 밑에 줄에. 그다음 마지막 and 세모치고 5번 whether 나오지 마지막. 이제 그럼 다시 처음부터 가보면 예를 들면 판단하는 것이 가능해 하면서 이제 첫 번째 whether the child 아이가 자녀가 seem to recognize 식별하다. 식별하는 것 같은지 most 가장 기본적인 sight word 시각 어휘를 쉽게 식별 easily 쉽게 식별하는 것 같은지 whether he or she 그 또는 그녀가 makes use of context 그 context 문맥을 make use of 이용하다. Context 문맥 문맥을 이용하는지 whether phonic 발음 phonic 발음 knowledge 지식이 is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applied 적용되다. 이거 적용되다지만 자동사야. 적용되는지 sound out 소리내어 말하는데 unfamiliar 낯선 word 단어를 소리내어 말하는데 발음 지식이 자동적으로 적용되는지 whether the child 자식이 아이가 self-correct 스스로 교정 교정하다 스스로 교정하는지 when부터 반점까지 화살표 아 뾰족괄호 error s, r v, 오류를 범할 때 스스로 교정하는지 그리고 whether the child 자녀가 read reasonably 자녀가 읽는지 reasonably 꽤 reasonably 꽤 fluently 유창하고 그리고 with expression 표현력 있게 읽는지 판단하는 것이 가능하다. 세션 시간은 of reading aloud 소리내어 읽는 시간은 주어 are best 가장 잘 carried out 이루어지다. As a shared 공유된 reading activity 읽기 활동으로서 가장 잘 이루어진다. 그래서 individual이 아니라 shared. With child and parents 자녀와 부모가 taking it in turns to read. Take it in turns to 교대로 뭐뭐하다 이런 뜻. Taking it in turns to 교대로 읽는 활동으로 가장 잘 이루어진다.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the ultimate 궁극적인 이 목표는 동사 is to help 돕는 거야. 아이가 help 준사역 동사지. 뒤에 목적어, 목적보어, 동사 원형. Become 동사 원형. 자녀가 become a more 더 independent 독립적인 또 독립적이고 confident 자신감 있는 독자가 되도록 돕는 것이다. So 그래서 the amount of 양 직접적인 help 도움의 양은 provide까지 parent, the parents부터 이게 앞에 꾸며주지. The parent s, provide b, 그 도움의 양은 동사 should be reduced 줄어들어야만 한다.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